제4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네게 이르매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네게 닥치매 네가 놀라는구나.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깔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온전하고 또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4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이 사탄으로 인해서 끔찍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욥의 모습, 너무나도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려 애썼던 이 욥이었는데 이제 그 마음이 너무나도 무너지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비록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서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탄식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 탄식 후에 욥의 세 친구와 변론을 벌이게 됩니다. 이 세 친구와 한 번씩 돌아가며 논쟁을 벌이는데 이를 세 차례 반복하게 됩니다. 1차 논쟁은 오늘 우리가 읽은 4장부터 14장까지의 말씀이고, 2차 논쟁은 15장부터 21장, 그리고 3차 논쟁은 22장부터 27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각 논쟁에는 연장자 순으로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논쟁을 벌이게 되지요. 우리는 이 욥과 이 친구들의 대화를 욥이 처한 현실을 염두에 두고 그 대화를 우리가 잘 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그들의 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어떤 오해와 편견이 있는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욥이 처한 상황을 놓쳐버리면 친구들의 말에 말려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앙적인 것 같으면서도 바른 진리가 아닌 부분들을 가려내지 못하고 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이 말이 바른 말이기는 하지만 신앙적인 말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잘 가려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4장은 이제 1차 논쟁의 첫 번째로 엘리바스의 변론입니다. 이 엘리바스가 첫 번째로 나선 것은 그만큼 뛰어나고 설득력이 있고 지혜자이고 웅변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먼저 고난이 악인에 대한 보응으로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그 전통적인 주장을 합니다. 먼저 2절의 내용에 보면 누가 너한테 말을 걸면 싫고 짜증스럽겠지만 그래서 말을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참을 수가 없었다라는 이야기로 엘리바스는 입을 열게 됩니다. 이 3절과 4절의 내용에 보면 엘리바스는 욥의 경건한 신앙생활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욥은 여러 사람들을 훈계했지요. 신앙적인 차원에서 경고하고 질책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쳤습니다. 또 절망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는 위로와 또 도움의 손길을 베풀었던 자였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는 용기를 주고 넘어진 자들을 일으켜 세워주는 역할을 욥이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불행한 일들이 욥 자신에게 닥치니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5절 말씀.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남은 잘 도와주고 해결해주면서 정작 자신의 일에는 곤비해지고 속수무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엘리바스는 욥을 비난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라 욥의 과거의 모습을 상기하도록 합니다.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도록 하는 것이죠. 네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울 때 일을 생각해보고 네가 그들에게 한 격려의 말처럼 그대로 실천하고 일어나라 라는 뜻이지요.
자, 그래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소망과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만 인정하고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욥의 유일한 자랑이었고 욥이 추구하는 온전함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7절부터 11절에서 엘리바스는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에 있는가? 자, 엘리바스는 인과응보, 뿌린 대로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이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죄인은 반드시 망한다. 의인은 망하지 않는다라는 논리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고방식은 매우 위험한 사고방식일 수 있습니다. 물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악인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의인은 반드시 축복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죄 없이 망한 자가 없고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없다는 이 전제하에서 모든 사람을 판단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망한 사람은 다 죄인이고 끊어지지 않는 사람은 다 정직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망한 사람은 다 죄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망했다라는 것을 지금 엘리바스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왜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까? 8절과 9절의 내용에 보니까 자기가 보니까 악을 밭 깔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입김에 쓸려가고 하나님의 콧김에, 즉 하나님의 진노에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의 내용에서는 수수께끼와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자를 악한 자로 비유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악한 자가 사자와 같이 맹위를 떨쳐도 언젠가는 반드시 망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엘리바스의 이러한 주장은 어느 정도는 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했고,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또 시편에서 37편에 보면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라는 이런 말씀들이 그것을 지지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이 성경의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그러나 엘리바스는 선악의 보응에 대한 이 보편적 원리를 고난당하는 욥의 특수한 상황에서 억지로 적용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악이 징계를 받고 선이 보응을 받는 것이 일반적인 원리지만 세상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얼마든지 있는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아벨이 악한 형 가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수많은 의인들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억울하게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인이 망하고 악인이 득세하는 것을 보면 하박국 선지자는 불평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만민의 회개와 의인의 신앙적인 유익을 위해서 악을 즉시 심판하지 않고 유보하시기도 하지요. 자, 그러므로 이 인과응보적인 시각으로 모든 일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비참한 신세가 되었지만 그렇다고 욥은 악인이 아니었습니다. 자, 고난의 원인이 죄로 인한 경우가 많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요. 세상의 천지지변 등 죄와 상관없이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큰 일들을 당할 때 그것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죄 때문에 그렇다라고 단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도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18명이 죽었다는 이 소식을 들으시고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이 누가복음 13장 4절에 보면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죄로 인해서 인생의 불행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인간은 고통과 죽음에 처하게 되지만 모든 불행과 비극이 다 반드시 죄로 인해서 혹은 죄가 더 많아서 벌어지는 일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자, 이어서 엘리바스는 자기가 경험한 신비한 체험들, 그때 자신이 받은 계시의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12절에서 16절의 내용입니다. 자신이 경험한 신비한 체험을 이야기합니다. 엘리바스는 말씀이 조용히 임하는 것을 경험했고 또 속삭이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깊이 잠들 즈음에 자기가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웠지요. 그리고 갑자기 두려움과 떨림이 그를 엄습하였습니다. 얼마나 두려웠던지 모든 뼈 마디가 흔들렸습니다. 그때 한 영이 자기 앞을 지나갔는데 자기의 온몸의 털이 곤두섰습니다. 그런데 그 영이 멈추어 섰는데 그 모습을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형체가 어렴풋이 눈에 들어왔는데 죽은 듯 조용한 가운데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를 두렵게 했던 세미한 음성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17절 말씀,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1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인간보다 우월한 존재로 여겨지는 그 천사들도 높이 평가하지 않으시는데 하물며 이 땅에 살아가는 인간을 믿으시고 지혜롭다고 하시겠냐라는 것이죠. 자, 왜냐하면 20절과 21절과 같이 인간은 하루살이처럼 살다가 죽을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지금은 장막집을 짓고 살아가다가 언젠가는 그가 지은 장막줄이 다 뽑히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짧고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참된 지혜를 찾겠느냐라는 것이죠. 엘리바스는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에 비하면 인생은 하리사루 같은데 어찌 지혜롭고 의로울 수가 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이 말은 지극히 타당한 진리이지요. 하나님보다 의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창조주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엘리바스의 개인적인 경험에 불과한 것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에. 그가 어떤 상황에서 그런 경험을 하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러한 경험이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누구보다도 엘리바스가 그 사실을 깨닫는 것이 정말로 필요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 개인에게는. 그런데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기 쉬운 잘못을 이 엘리바스도 범하고 맙니다. 자신의 경험, 자신의 개인적인 체험을 모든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욥은 인간으로서 허물과 약점이 있고 여러 가지 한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앙을 인정하셨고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런 욥을 개인적인 경험한 말씀을 기준으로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자, 그러므로 오늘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한 말처럼 우리도 동일한 잘못을 범할 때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엘리바스의 말은 옳은 말입니다. 또한 그의 경험은 본인 자신에게는 아주 소중한 경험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옳은 말이고 아무리 큰 깨달음을 얻은 경험이라도 다른 이들에게 무분별하게 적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은혜를 받고 깨달은 말씀과 경험을 절대화시키거나 일반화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엘리바스의 모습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소중한 말씀과 경험도 때와 상황에 맞게끔 제대로 사용되면 영혼을 살리고 참 위로와 소망을 주겠지만, 반대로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오히려 사람을 힘들게 하고 낙심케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숫자만큼 다양한 환경과 처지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만큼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을 만나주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생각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부로 말씀을 다른 이들에게 적용하거나 우리가 함부로 자신의 경험을 절대화시켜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이게 중요한 것이죠. 정죄하지 아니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늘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때로는 뜻하지 않은 어려움과 고난으로 낙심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의도를 분명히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내가 경험한 영적 체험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절대화하고 일반화하려는 그 욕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겸손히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님의 신실한 종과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겸손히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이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오세아니아 아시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호주의 한진구 최현실, 일본 마크 앤 레이첼, 일본 히로시마 교회 이상훈 장미숙, OMS 선교회 최춘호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연약함 중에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도록 주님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에 참여해서 또 하나님께 간절히 찬양과 기도로 또 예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 개인과 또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